강원도에 지정된 올림픽 특구는 모두 5곳입니다. 평창의 레저 문화 창작 특구와 건강 특구가, 강릉에는 문화 올림픽 특구와 금진온천 휴양 특구가 조성됐습니다. 정선에는 생태체험 특구가 지정됐습니다. 2014년부터 시작된 1단계 사업이 다음 달 말 마무리되고 내년부터 2단계 사업이 시작됩니다. 올림픽 문화유산을 활용해 지속 가능한 도시개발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올림픽 기념관 조성 사업 등 모두 14개 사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빙상 경기를 치른 강릉도 민자유치를 중심으로 6개 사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선군은 일회성 행사인 뮤직 페스티벌과 기존 숙박업소 증축 등을 포함한 3건만 준비 중입니다. 가리왕산 활용 방안이 아직 결정되지 않다 보니 사업 방향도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겁니다.
계속 뭐 된다 안 된다 뭐 이러니까 지금 그것도 불확실한 일이니까 뭐 특구 쪽에서는 거의 뭐 신경도 지금 못 쓰고 있는 상태죠. 예.
올림픽은 끝났지만 여전히 지역은 낙후돼 있고 이런 상황을 바꿔나갈 2단계 특구 사업마저 지지부진해 주민들의 우려가 큽니다.
진부에서 여기 지금 나전까지 들어오는 59호선 국도 그 선형개량 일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 주민은 참 허탈하고 지금 실망에 빠져서.
강원도가 활강 경기장 복원과 활용을 놓고 갈팡질팡하면서 정선의 2단계 올림픽 특구 사업까지 발목을 잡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